입니다. 우리 초급토익 삼 주차 삼 차시 시간입니다. 음, 이제 그 이 차시 때 부정대명사 간단하게 했었고 형용사 부분을 좀 다뤘는데 사실은 형용사가 좀 많아요. 그리고 용어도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들도 많고, 그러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수량형용사. 아, 그리고 이제 이번 차시에는 시험에 관련된 형식들, 이메일이라든가 편지라든가 양식에 관련된 것들을 좀 집어넣었는데, 그 여러분, 이 이메일이라든가 편지라든가 양식이 제가 지금 제시드리는 거는 좀 짧은 것들이에요. 어, 문장량이 좀 많아지고 시험의 난이도가 높아지면 이제 이게 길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패턴들이 이제 이메일이라든가 편지라든가 양식 같은 것들이 이제 적용되는데 그것이 짧으냐 기냐 이제 그 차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량형용사. 지금 제가 막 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도 해놓고요. 옆에 보면 잔도 있고 또 와인도 있고 지금 그래. 아, 와인이 아니고 <laughs> 이제 뭔가 음료수 있는 병도 있어요. 자, 아래에서 수와 양을 뜻하는 것을 한번 제가 찾아보라고 했어요. 수와 양, 뭔가 좀 연결되지 않아요? 자, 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자, 여러분, 많은의 뜻이 지금 보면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많은 정보를 얻었어요 하면서 여기도 많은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 정보를, 자, 사람들 할 때는 들이 붙었어요. 얘는 복수의 느낌이 있죠. 얘는 지금 정보에 들이 안 붙었죠? 자, 여기서 수와 양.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수를 나타내고요. 많은 정보는 정보의 양을 나타낼 거예요. 우리가 한글도 잘 생각해 보면은요. 정보의 수가 많을수록 이렇게 말 안 해요. 정보의 양이 많을수록 많은 양의 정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사람을 얘기할 때는 많은 양의 사람들이라고 말을 안 하고 많은 수의 사람들이라고 말을 하죠. 그쵸? 자, 그러면 수와 양을 나타낸다라는 건데 이걸 우리가 사실은 수량 형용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수량 형용사란 수와 양을 나타내어서 명사 앞에서 사용되는 겁니다. 우리말도 많은 사람들, 많은 정보. 어, 그러면 둘 다 똑같이 많은인데 하나는 수를 나타내는 거고 하나는 양을 뜻하는, 양을 나타내는 거라는 거죠. 어, 너무 우리가 영어랑 우리말이 너무 동떨어졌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도 비슷한 면들이 있습니다. 단 뭐만 다르냐면 순서만 달라요. 아시겠죠? 어, attention 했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don't panic 했는데 어, 황당해하지 말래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에 사용하는 수량 형용사가 달라요. 우리가 아까 많은이 있었죠. 둘 다 많은 사람들, 많은 정보들. 영어도 물론 이렇게 수와 양의 양쪽에 다 쓰는 애들이 있어요. 이거 많은처럼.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암기를 해야 되는데, 단수명사 앞과 복수명사 앞에서의 수랑 형용사를 구분해 줘야 되는데 얘가 조금 어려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암기해야 돼요. 어, 저도 사실은요, 이거 쓸 때마다 암기하고 확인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러면 아니 교수님도 암기하고 확인한다고? 그럼 뭐야? 그, 그, 이렇게 그렇게 어려워? 여러분, 이건 우리나라 말이 아니에요. 영어는 우리나라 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만큼 매번 반복해야 되고요. 저요? 저도 안 하면 잊어버리게 돼요. 자, 여러분들의 어, 부모님, 여러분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보다 영어를 일찍 시작했고 하는 시간도 더 많았을 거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도 자꾸 까먹어요. 이유가 뭐예요? 우리나라 말이 아니니까. 우리가 안 쓰니까. 그래서 우리는 매번 공부를 하면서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외워야 돼요. 그래서 이런 말 하죠. 꾸준하게 해야 된다고. 저는 그나마 가르치기 위해서 꾸준하게 하는 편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를 할 때. 그래서 가끔 학생들이 전화가 와서 상담을 해요. 예전에 제가 있었던 학교의 학생들도 전화가 오고 이렇게 하면 교수님 제가 영어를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전혀 생각이 안 나서요. 기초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고요. 외울 건 외우고 확인할 거 확인하고, 자, 내가 잘 안 되는 부분이면 뭐 다섯 번 해서 안 되면 열 번 하고, 자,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하자고요? 제가 암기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쓰는 거예요. 어, 셀 수 있는 명사. 자, 컵 셀 수 있죠. 음, 마우스 셀 수 있죠. 자, 요거 지금 제가 서피스 펜인데 펜 셀 수 있죠. 어, 이거 샤펜슬인데 셀 수 있죠. 스피커, 스피커 셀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 bottle이라고 할게요. 병 셀 수 있죠. 자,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쓸 수 있는 겁니다. 즉 여기에 보시게 되면 each 각각의. 자, 저는 컵이 좀 몇 개 있어요. 자, 지금 제 뒤에 이렇게 해야 될까요? 보면 여기 뒤에 어, 요, 요쪽 뒤에 이렇게 있는 거 있죠? 저거 하얀 거 이렇게 덮어져 있는 거 컵이거든요. 자, each cup이 되겠죠? 각각의 컵 이런 식으로. 어, every 모든 모든 컵. another, 오, 우리 이 차시 때 another 배웠는데 또 다른, 그쵸? 자, 얘들은 다 어디 명사 앞에? 단수 명사 앞에. 자, 그러면 each cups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죠? each cup, every cup, another cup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a few 몇 개의, few 거의 없는, fewer 더 적은. 자, many 많은, several 몇몇의, both 둘 다의. 자, 얘네는 다 어디 앞에 쓰는 거예요? 복수명사 앞에 쓰는 겁니다. 자, 구분하셔야 되겠죠? 자, 예를 들어 제가 Each cups 하면 틀리죠. Many cup 하면 틀리죠. 여러분, 우리가 영어에서 맞고 틀리고를 고르는 것들이 다 이런 문법이에요. 그런데 어떤 건 잘 되고 어떤 건 잘 안 되죠? 암기를 할 건 암기를 해야지 우리가 사실 풀 수 있습니다. 자, every worker should wear a uniform. 자, 모든 worker들은 every 단수 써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s가 안 붙었죠? Should wear a uniform. 유니폼을 입어야 된다. I read many books. Many는 복수 명사랑 쓰니까 s가 붙었죠? I read several books. 몇몇의, 몇 권의 책. 복수명사랑 쓰니까 s가 붙었죠? 자, 요런 규칙들을 갖춰서 문장이 되어져 있는 걸 우리는 읽고 푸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요거 외워두세요. 한 번 더 확인할게요. Each는 각각의, every는 모든, another 또 다른, a few는 몇 개의, few도 거의 없는, fewer는 더 적은, many 많은, several 몇몇의, both 둘 다의. Both는 그래서 항상 복수랑 같이, 아, 복수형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쓰이는 것들도 있어요. 자, 여러분, 불가산 명사라고 했는데요. 자, 제가 아까 살짝 앞에서는 가산명사란 말을 설명 안 드렸어요. 가산명사라는 거는 뭐냐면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리고 불가산 명사는 불, 아닐 불. 셀 수 없는 명사. 요 앞에 쓰이는 바로 수량 형용사들인데 much 많은, 한국말로 하면 many도 많은이고 much도 많은이에요. 그쵸? 근데 우리는 요 많은을 가지고 뒤에 단어를 붙여주면 되지만 영어는 다르게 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many 다음엔 셀 수 있는 게 오는 거고 much 다음에 셀 수 없는 게 오니까 아까처럼 어, much information이 되겠네요. 그쵸? 정보라는 것은 셀 수 없는 걸로 들어가고 양으로만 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much information, people은 사람들하고 셀 수 있는 복수로 쓰였으니까 many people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much는 많은, 어, little은 적은, little은 거의 없는 부정이에요. Less는 더 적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I drink much coffee. 저는 많은 커피를 마셔요. 전 사실 근데 커피 진짜 많이 마셔요, 여러분. 어, 뭐랄까, 커피 말고 다른 차는 별로 입에 안 맞아요. <laughs> 자, I drink a little coffee가 아니라 사실은 I drink a little tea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little, less, much, a little 구분해야 되겠죠. 자, 얘네는 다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쓰는 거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much people 이러면 안 되는 거고요. 어, many coffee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게 되는 거죠. 구분하셔야 되겠죠? 제가 왜 암기하자 그러고 여러분을 위로를 하면서 암기하자고 했는지 이해되시죠? 네.
자, 수량형용사는요, 셀 수 있는 명사와 또 뭐에 따라서 사용하는 것이 다를까요? 수량형용사는 셀 수 있는 명사와 그리고 어, 셀 수 없는 명사에 따라서 사용하는 것이 다르다. 자, each는 단수 명사 앞에 사용. 자, 여러분, 단수 명사 앞에 사용이라 그랬어요. Each는. 그것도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 자, 제가 이걸 왜 강조하냐면 불가산 명사들 같은 경우는 자체가 단수잖아요. Information, coffee 이런 것들은 다 단수인데 그렇다고 그 아이들 앞에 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both는 둘 다의 뜻이고 어디 앞에? 복수명사 앞에. 자, 그런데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 앞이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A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 즉 불가산 명사죠. 불가산 명사 앞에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쓰고요. Another는요. Another는 어디다 쓰죠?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 앞에 쓰는 거죠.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 앞에, 단수 명사 앞에 사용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구분 잘 하셔야 돼요. 네. 자, 우리 한번 골라볼까요? 다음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고 한번 고쳐보죠. 첫 번째. 자, Megan likes every animals. 어, 아까 every 어떨 때 쓴다 그랬어요? 제가 아까 every하고 어, each하고 another하고 같은 걸로 묶어드렸는데, 음, every는 단수 많이 아실 거예요. Every, each, 그리고 또 뭐였습니까? Another. 얘네는 자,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 앞이에요. 셀 수 없는 명사의 단수 앞이에요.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 앞입니다. There is a few coffee in the cup. 어, 이거 맞아요? A few? A few는 셀 수 있는, 그죠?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 앞이어요. 왜? A few가 약간의 몇몇이라는 뜻이니까 a few people, a few cups, a few 뭐 예를 들어서 boxes 이렇게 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커피는 A little coffee가 돼야 돼요. 왜? little은 셀 수 없는 거랑 쓰게 되는데 a little도 약간의 해서 셀 수 없는 것의 양을 나타낼 때 쓰는 거거든요. 자, I got many money. 아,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가 명사를 좀 구분을 해야 돼요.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아니면 셀 수 없는 명사인지. 자, money 같은 경우는 셀 수 없는 명사라는 거 여러분 이미 다 아시죠? Money는 셀 수 있어. 이렇게 <laughs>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셀 수는 있는데 워낙 돈이라고 하는 것의 단위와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셀 수 없는 명사로 들어가요. 자, 그래서 요거는 many가 아니라 뭘로 해줘야 될까요? Much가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money에 s나 es가 붙으면 안 됩니다. 자, she gave me a few information. 자, 그녀가 나에게 몇 가지 정보를 주었다. 오호, information은 뭐라 그랬어요? 셀 수 없는 거죠. 셀 수 없는 거면 a few 가능? 불가능이죠. 그러면 셀 수 없는 거에 몇 가지 정보. A little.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a little information 하고 써주시는 겁니다. Kate touched every screen. 아, 지금 저도 이렇게 막 터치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서피스 펜으로 터치하고 있는데 어, every 단수명사, 복수명사, 단수명사. Animal하고 똑같죠? 자, 그래서 여기 빼줘서 그냥 every screen. 그러면 every 대신에 each란 단어도 쓸 수 있겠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요거를 알아두시면 돼요. 근데 another를 쓰면 의미가 완전 달라버리게 돼요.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또 다른 스크린을 건드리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번에는 해석 좀 한번 해볼까요? 음, there is little water in the bottle. 자, 여러분, water는 셀 수 없는 거니까 a little, 아, little을 썼고요. 그러면 거의 없는 거 되는 게 겁니다. 그래서 병에 물이 거의 없다. 병에 물이 거의 없다. 얘는 그래서 약간의 부정 뉘앙스가 되는 겁니다. Larry made a few cookies. 그러면 Larry는 약간의 쿠키, 몇 개의 쿠키를 만들었다. 그러면 요거는 뭐가 되는 거죠? 몇 개의 쿠키를 만들었다. 자, she told me the truth a few days ago. 자, days도 셀 수 있다 보니까 a little이 아니라 뭐 썼어요? A few 썼고 몇몇의란 뜻이니까 며칠 전에가 되겠네요. A few days ago, 며칠 전에. 자, 그녀가 며칠 전에 진실을 말했어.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녀가 며칠 전에 진실을 말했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I got several plates. 어, 일단은 아, 이때 plate는 우리가 접시란 뜻도 있고요. 자, 음식이라는 뜻도 가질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여기서는 접시를 할게요. I got several plates. 자, several은 셀 수 있는 명사 앞이에요. 셀 수 있는 명사 앞이니까 몇몇의란 뜻으로 쓰이게 되는 건 거죠. 자, 구분하실 수 있겠죠? 자, 이거를 우리가 복잡하게 이제 reading에서 긴 문장이 들어가면 또 여러분들이 파악하시고 해야 되는 건데 외워야만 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이 중학교 때부터 계속 했기 때문에 익숙하게 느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이 정도면 나 충분히 할 수 있어. 근데 막상 헷갈려요. 왜? 계속 안 하면 헷갈리게 돼 있거든요. 아시겠죠? 자, 이메일하고 이제 편지 부분을 좀 다루게 될 건데요. 어, 일단 이메일 같은 경우는 제품 구매나 서비스 이용, 그리고 고객 항의나 회사 생활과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이메일로 이제 주고받는 내용을 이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메일은 편지가 쓰인 목적이나 또는 언급되어진 어떤 세부 사항을 묻는 문제가 돼요. 어, what is the purpose of the email? 그러니까 메일을 보낸 이유가 뭐냐? 우리가 보통 메일을 보낼 때 어, 당신이 우리 제품에 대한 뭐 물어본 것에 대해서 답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이런 식의 내용들이 되겠죠. 자, 그리고 또는 what is the uh, what is the attached to attached to the email? 이메일에 첨부된 것이 무엇이냐? 뭐 이메일에 예를 들어서 서류를 첨부했는데 계약서를 첨부할 수도 있겠고 세금 계산서를 첨부할 수도 있겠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어, 빈출 어휘를 학습을 해야 되는데, 자, 제품을 구매할 때 뭐 purchase라던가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어요. 저희 교재에 칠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어휘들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품 구매할 때 보통 뭐 계산하는 거라던가, 뭐 bill이라던가, payment라던가, 또는 뭐 purchase라던가, 지금 이제 저 제가 오늘도 책을 안 갖고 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자, 이제 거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하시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 항의는 뭡니까? complain이죠. 고객 항의의 이메일인 겁니다. complain. 자, complain이 있고 고객이 customer가 complain 하는 거겠죠. 뭔가 물건에 하자가 있다라는 식의 어떤 내용을 얘기할 때 쓸 수가 있겠고요. 자, 서비스 이용을 할 때, 자, 우리가 뭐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갖고 있으니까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해 주세요 라고 하는 이제 그런 걸 얘기하게 되는 거고요. 회사 생활은 어떠죠? 동료들과 잘 지내서 get along with 한다던가 아니면은 mingle을 한다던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휘들을 이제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내용을 하시면 되게 되는데, 이메일 같은 경우가 짧은 내용이 나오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세부 사항을 묻는 거라던가 중문, 이중지문, 삼중지문 나오는 것들이 이것이 더 길게 나오는 거예요. 즉 문법도 중요하고 어휘도 중요하고 내가 reading을 좀 더 익숙하게 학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 Ann 존스에게 어, Ken Customer Service가 보내는 겁니다. I'm sorry to tell you that your order is delayed. 아, 네 오더가 지금 delay 되었다고. 자, 요거는 그러면 you ordered, uh, you ordered a sofa last week. 지난주에 소파를 주문하셨는데 but our sofa sold out. 우리 소파가 sold out 됐어요. 다 팔렸어요. We will send your sofa next week. 자, 우리가 소파를 다음 주에 보낼 건데 the shipping will be free. 어, 그러니까 뭡니까? 차지가 무료가 될 거래요. Once again, 다시 한번 we are sorry for the, for the inconvenience. 자, 요거 뭡니까? 서비스에 관련된 거죠. 고객은 아직 불만사항을 얘기한 건 아니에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뭐 고르실 때 delay가 됐기 때문에 고객이 뭐 불평사항을 얘기했기 때문에 이런 거 아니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한번 볼까요? What is the purpose of the email? 어, 이메일을 보낸 이유가 뭡니까? 자, 풀어볼까요? 먼저 일 번하고 이 번. 자, 일 번을 보시게 되면 What is the purpose of the email? 자, 이메일의 목적이 뭔가요? 라고 했더니 A번은 to announce a sale. 어, 세일을 알려주려고 아니죠. 자, 여기서 알아두세요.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도 굉장히 중요해요. announce는 알려주다. check는 뭐죠? 확인하는 거. mention은 언급하는 거. cancel은 취소하는 거예요. 그러면 B번은 to check a delivery address. 그러면 배달 주소를 확인하려고 그거 아니죠. To mention a delay. Delay는 지연이란 뜻인데 delay는 뭐뭐를 연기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고 그리고 a delay 해서 명사로도 쓰이는 거예요. 같이 알아둬야 되겠죠? 그래서 to mention a delay. 지금 답은 C번이 되겠네요. D번 같은 경우는 to cancel an order. cancel이 뭡니까? 취소하다가 되겠죠? 저도 얼마 전에 뭘 시켰는데 계속 delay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연됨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왔어요. 자, 그런 내용들이 그대로 영어로 나온다면 이제 그런 것들이 어, 고객 서비스에 관련된 것이 되겠죠. 저는 불평하진 않았어요. 자, 그러면 그거는 고객 항의는 아닌 거죠. What will Miss Jones receive? 그러면 Miss 존슨이 존스가 뭘 받게 될 걸까요? An order form을 받게 될까요? 아니면 discount 쿠폰을 받게 될까요? A list of products를 받게 될까요? 어, free shipping을 받게 될까요? 아까 있었죠? Shipping will be free. 그렇죠? Free shipping이 되는 겁니다. Order form이라든가 이런 건 이미 다 했던 거고 특히 어, 미스 존스는 어, 그 주문한 것을 취소하지 않았단 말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메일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걸 파악하시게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정리합니다. 수량 형용사는요, 명사 앞에서 수와 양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뭐죠? 수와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 더구나 형용사는 누구랑 친하게 지냅니까? 명사랑 친하게 지내죠. 그래서 수량 형용사. 명사 앞에서 많은 책들, 많은 정보들, 이런 많은 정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수나 양으로. 그래서 수량 형용사라고 하는 겁니다. 어때요? 이 용어를 잘 이용해도 문법이 잘 이해가 되거든요. 자, 수량 형용사는 대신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에 따라서 사용을 구분해야 되는데, 음, 자, 여기서 한 가지. Every, each, 어, 그리고 another. 얘는 내랑 뭐랑 쓰죠? 셀 수 있는 명사의 뭐랑요? 단수랑. 그죠? 그래서 every, 어, every, 어, every computer 또는 each computer. 아, 우리 예문 들은 거에는 그거 있었다. Every screen. 그죠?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수량형용사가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에 또 사용을 구분해야 되는 거. 그러면 많은의 뜻일 때는, 셀 수 있을 때는 many, 셀 수 없을 때는 much. 자, 지금 제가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술술술술술 나와야 돼요. 그리고 어, a few, a little 차이점이 뭐예요? A few는 약간의, a little도 약간의, 아, a few는 몇몇의라고 해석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셀 수 있는 거고, a little은 양을 나타내면서 약간이니까 그냥 약간의. 그러면 a little coffee, 그죠? A little coffee. 오, 오늘 커피 예문 많아요. A little coffee. 그 다음에 a few cookies, a few 어, 슬라이드, 우리 슬라이드 장면 같은 것도 셀 수 있으니까 a few slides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즉, 수량형용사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에 따라서 사용을 구분하는데, 특히 셀 수 있는 명사의 경우에는 단수 복수가 있단 말이에요. Every, each, 그 다음에 음, another는 단수랑 쓰는 거고, a few, few, many, several 이런 것들은 뭐랑 쓰는 겁니까? 복수랑 쓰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구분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a little, many, 어, much 이런 애들은 뭐랑 관련이 있는 거죠? 얘네는 무조건 셀 수 없는 명사랑만 관련이 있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도 잘 알아둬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수량 형용사를 잘 사용하려면 명사의 단수 복수도 잘 알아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쓰는 것들이 뭐 money, 그 다음에 어, 음, money, 아, 그 다음에 information, merchandise, furniture. 자, 이런 것들은 셀 수 없는 걸로 들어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furniture는 왜 안 되냐면, 자, 지금 제가 있는 요 테이블, 데스크, 소파 이런 것들은 다, 자, 소파. 근데 아까 소파에 제가 그 이메일 해드린 거에 SOFAS 소파라는 거 있었죠.
S 붙었죠. 얘는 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얘를 가구라는 걸로 하게 되면 가구는 전체적인 통칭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복수가 쓰이지 않는 게 되는 겁니다. 자, 이메일 질문은요, 목적이나 세부 사항목, 그러니까 세부 항목 같은 걸 질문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악을 잘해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중 지문, 삼중 지문은 더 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메일의 빈출 어휘 암기. 제가 <laughs> 마침 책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 제품 구매에 어떤 어휘가 나오고 이런 얘기를 못 해드렸는데, 여러분 책 보세요. 여기 보면 제품 구매나 서비스 이용이나 고객 항의, 회사 생활. 사실 거기에 위주로 나오는 어휘들을 보면 아, 요거 무슨 내용이구나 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주차도 열심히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